저도 혼자 드디어 한수했습니다. <laughs> 이야, 역시 짝 붙네요. 짝 붙어. 이야, 제법 큽니다.
아니, 좀 이 모습이 좀 낯선데, 예?
아이고, 어이구. 아, 그래요.
돌문어만 갖다 맨날 꽝치고.
내가 이제 연체동물에서 좀 탈피를 하려고 합니다, 지금.
아니, 지금 저 서해안권에 돌문어가 많다는 거예요.
예. 아, 그래요.
우리 차사랑님이 잘 낚는 게 아니라.
이야, 내가 이리 낚는 거는 진짜 이거 바닥에. 오!
어이구.
이야.
아이, 씨알들이 다 괜찮네.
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.
야.
자, 나도 혼자 낚습니다.
<laughs> 자, 서해안이, 자,
자, 형님. 자.
감사합니다.
서해안이 매력이 좀 이제 더 생겼어요. 돌문어가 이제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아주 이제 서해안도 어종이 다양하게 조사님들이 좋겠어.
그냥
여러 가지로 다 하니까 지금 쭈꾸미철인데 돌문어가 지금 쏟아집니다 지금. 야, 좋습니다. 아니 왜?
이야, 내가 아침에 뭔가 보여준다 했죠. 이야, 역시.
아니, 꽝피디한테 엄청 구박받다가 이거 왜 근데 오늘?
그렇죠. 아, 오.
아니, 저 노사장님 맨날 저한테 구박받다가, 예?
예. 예.
오늘 왜 그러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?
아, 그래도 이제 구박 안 받으려고 어제 낚시대도 한 대 사더라고요.
내가,
낚싯대도 샀어요?
에?
예.
내가 한대 문어 전문 배를 탔습니다. 내가 오늘 격포를 내가 격파시킬라.
예? 격포를 격파시키려고?
격파까지는 하면 안 되고,
격포를 막 내가 오늘 막.
아니, 원래대로 오면 지금 계속 꽝치고 철수할 때 한 마리 낚는데.
그렇지.
예, 맞습니다. 그러고 예? 연체동물하고 안 맞다 해서 그래서 타만 오늘은 영 저 모습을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하네요.
아, 그니까요. 아, 낯설어요, 낯설어.
예.
아,
먹는 게 힘드네.
아니, 적응 안 되는데요, 차사장님.
먹는 게.
아니, 이러다 저녁에 또 민어까지 타자가는 거 아니야?
적응이 안 돼.
오늘 내가 뭔가를 보여줄게요. 민어까지 내가 오늘 막 죽여버린다, 격포를. 야, 문어 잘 나옵니다. 아, 이 정도는 나와줘야 되는데 말이야.
얼굴이 화색이 돌았네요.
아, 내가 오늘 추웠는데 지금 더워요. 옷을 좀 벗어야 되겠어.
저기 승진이가 사무실에 한 번씩 와요, 제 일에. 근데 오면 자기는 연체동물하고 안 맞대. 그러면서 깡피디가 맨날 뭘 한다고 내보고 하소연을 했어. 근데 오늘 와가지고 보니까 정말 다른 모습을 보여주네요. 그래서 아, 이거 이 생활 낚시다 보니까 감을 잡는데 지금 아마 그 강거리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요 말한 중에 행실이 지금 또 잡았어요.
야, 잘 낚네.
아, 이거 오, 씨알 좋습니다.
우와,
선수입니다, 선수. 에?
여러분, 제가 이렇게 낚았다면요, 여러분들은 그냥 20마리 거뜬해. 이게 내가 거짓말 아니야, 진짜. 내가 이렇게 낚은 거 본 적 있어요? 없죠?
아, 아니, 낯서네, 낯설어.
아, 멋있습니다.
어? 아, 이런 모습들이 아닌데.
저 안 갔죠?
아, 근데 확실히 이거 애기가
예. 이게 뭔가 있나 봐.
뭔가 있는가 봐. 조가 차이 나죠? 예.
그니까요.
지금 다른 분 잡는 분은 잡는데 지금 애기에게 아마 조가 차이가 분명히 날 겁니다.
예.
형님, 애기가 색깔을 빨간 걸 좋아해요.
아,
제가 빨간 걸로 다 바꿨거든요.
색깔을, 아, 한번 저 또 열심히 해봅시다.
그래.
뻘거족족한 것이 무는 거 보니까는 애기 뻘거족족한 것이 잘 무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, 여러분들 알았죠? 뻘거족족한 겁니다.
붉은 죽죽한 거.
네.